안녕하세요, 선생님. 서울에 살고 있는 60대 부부가구입니다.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 이외에 특별한 재산은 없고 수입은 국민연금이 전부인데 작년에 기초연금을 신청했다가 금융재산이 많다는 이유로 탈락했습니다. 그래서 구청 담당자에게 금융재산은 어디까지 기초연금에 반영되는지 물었더니 대충 설명해 주기는 하는데 도무지 뭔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 2025년 하반기에 기초연금을 신청하면 금융재산은 도대체 어디까지 조사하고 반영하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2025년 하반기 이재명 정부에서는 기초연금을 신청하면 금융재산은 과연 어디까지 조사해서 기초연금에 반영하는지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초연금 산정 시 금융재산의 조사 범위와 조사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기에 앞서 기초연금에서 말하는 금융재산의 정의부터 설명드리면, 금융재산이란 첫째, 현금 또는 수표, 어음, 주식, 국공채 등의 유가증권, 둘째, 예금, 적금, 부금 및 수익증권 등을 말하고, 금융재산의 조사 방법은 행복이음이라고 하는 정부 시스템을 통해 제공되는 금융정보 등의 조회 결과를 적용합니다. 또한 금융정보 조사 대상자는 기초연금 수급권자와 그 배우자인데요. 부부 중 한 분이 먼저 신청해도 두 분 모두의 금융정보를 조사해서 반영합니다. 다음 조사 범위와 산정 기준은 첫 번째, 보통예금, 저축예금, 자유저축예금 등 요구불 예금은 3개월 이내 평균 잔액을 기준으로 반영되는데요. 여기서 요구불 예금이란 입출금이 자유로운 예금을 말하고, 두 번째, 정기예금, 정기저축 등의 저축성 예금 등은 잔액 또는 총 납입액을 기준으로 반영되는데요. 여기서 저축성 예금이란 조금 전 설명드렸던 입출금이 자유로운 요구불 예금의 반대되는 상품으로 입출금이 자유롭지 못하고 해약하면 원금은 보장되지만 이자는 거의 못 받는 예금을 말합니다. 세 번째, 보험증권은 기초연금 신청 조사 당시 해약 환급금 또는 최근 1년 이내에 지급된 보험금을 기준으로 금융재산에 반영됩니다.
네 번째, 연금저축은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금액 또는 최종 잔액을 기준으로 금융재산에 반영되고, 다섯 번째, 주식은 기초연금 신청 조사 당시의 최종 가액을 기준으로 반영됩니다. 그렇다면 금융재산은 처음 신청했을 때 한 번만 조사할까요? 아니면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 중에도 매년 정기적으로 조사할까요? 금융재산의 조사 주기 및 기준일을 말씀드리면 확인 정기 조사는 매년 상반기 4월에서 6월, 하반기 10월에서 12월, 연 2회 실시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기초연금을 받고 계셔도 1년에 2번 금융재산 변동에 대한 조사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청약통장이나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들어간 계약금, 중도금 등은 어떻게 반영될까요? 청약통장이나 분양계약금, 중도금 등은 금융재산일 것 같지만 내 집 마련을 위한 과정으로 판단해서 청약통장의 잔액이나 분양계약금, 중도금의 합계만큼을 일반재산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집, 자동차 등의 일반재산과 합산해서 대도시 특례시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 8,500만 원, 농어촌 7,250만 원의 지역별 기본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채는 금융재산에서 감면받을 수 있을까요? 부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집이나 부동산을 장만하실 때 은행에서 대출받은 대출금은 부채로 인정돼서 금융재산에서 공제됩니다. 두 번째, 부동산을 임대했을 경우 전월세 보증금을 받게 되는데 이 보증금은 부채로 공제해줍니다. 단, 전세 보증금의 경우는 시가표준액의 50%까지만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가 4억 원, 시가표준액 2억 원인 아파트를 전세 2억 원에 임대했다면 보증금 2억 원 전부를 부채로 인정받지 못하고 시가표준액 2억 원의 50%인 1억 원만 부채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산정 시 근로소득과 일반재산에는 기본공제, 추가공제가 있는데요. 금융재산에도 기본공제가 있을까요? 일반재산처럼 크진 않지만 금융재산에도 기본공제가 존재합니다. 일상생활 유지 및 노후생활 필수자금 성격의 경비 등을 고려해서 가구당 2천만 원을 금융재산 산정에서 공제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융재산은 근로소득 일반재산에 비해서는 기초연금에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정기예금과 같은 금융재산에서 나오는 이자소득은 언제 어떻게 반영될까요? 이자소득은 매달 4만 원의 기본공제 후 소득평가액에 반영되며 이자소득이 발생한 달이 속한 해의 다음해 4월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2025년 8월 이자소득이 발생했다면 2026년 4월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됩니다. 그렇다면 재산과 소득이 없다는 가정하에 금융재산은 얼마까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기초연금은 신청인과 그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도 모두 반영하고 있으므로 단적으로 답변드리기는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일반 재산이 전혀 없다는 전제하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단독 가구는 금융재산 6억 원 정도, 부부가구는 금융재산 9억 원 정도까지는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가 목표인지 아니면 기초연금 34만 2,510원을 감액 없이 100%를 받는 것이 목표인지에 따라 어느 정도의 차이는 있는데요. 그 이유는 기초연금에는 소득역전방지 감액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내용은 매우 복잡하므로 나중에 따로 시간을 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현재 기초연금은 똑같은 재산이 있어도 그 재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바뀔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초연금을 신청하시기 전에 예상 소득인정액을 반드시 계산해 보시고 적절히 관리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